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이 지난 1월 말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단한다는 그런 미명하에 국경 완전 봉쇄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 봉쇄의 수준이 너무도 혹독하다는 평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봉쇄를 하고 나서 보름 정도 지났을 뿐인데 바이러스는 얼마나 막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장 물가가 이 하늘 높은 줄 모르게 치솟고 먹을 것도 없고 땔감도 구하지 못한 채 냉방에서 떨고 있는 북한 주민들, 그 신종 폐렴보다는 굶어서 집단 아사가 눈앞에 닥쳐왔습니다. 김정은은 왜 이렇게까지 세계에서 가장 악명 높은 수준의 봉쇄를 하고 있는지, 요즘 이 국경 봉쇄에 이어서 평양을 또 완전 봉쇄하고 있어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 닷새 전부터 평양에 입국하는 외국의 외교관들까지도 출입국 이거 다 막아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양 주재 이 러시아 대사관은 북한이 각국 외교관이 새로운 직원들 이런 입국을 이제 금지시켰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함께 외교 공관이나 국제기구 대표부가 북한 외무성에 보내는 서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직접 외교관들 만나는 것이 아니라 면담실 따로 설치된 우편함에다가 넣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 당국은 평양의 호텔과 상점, 식당 등 외국인을 상대로 한 서비스도 무기한 중단하였다고 합니다. 평양이 이렇게 완전 봉쇄되었다라고 하면 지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지역들이 살고 있는 저희 협조자들이 보내온 소식에 따르면 이 지방의 이 봉쇄 수준도 평양 못지않습니다. 혜산시에서는 양강도의 무역국장을 비롯해서 무역국의 간부 그리고 중국인과 면담 및 안내업무를 하던 공무원들을 시내 여러 여관에 나누어서 장기 격리시키고 있습니다. 4일부터는 청년동맹과 보안서, 경찰이죠. 규찰대 여성동맹을 동원해서 교량 및 도로에 배치해놓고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통행한 사람들을 일일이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김정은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 자신이 죽을까봐 국경과 평양을 완전히 봉쇄하였는데, 그렇다면 그 봉쇄로 얻어진 결과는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자체도 막아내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사람을 포함한 움직이는 모든 것을 강제로 붙들어 세워 놓았으니 가까스레게 돌아가던 경제가 멈춰버리고 시장이 죽어가고 있어 먹고 살 수 있는 모든 걸 다 구할 수 없게 된 북한 주민들이 그 아우성, 이거는 정말 하늘 끝에 닿았다고 협조자들은 전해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종 바이러스를 잡는다고 시작한 그 복세통, 이것이 바이러스가 아니라 사람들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국경과 평양 봉쇄 때문에 조성된 북한의 집단적 기아 상태, 엄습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부 협조자들에 따르면 국경에서 많이 떨어진 내륙 지역에서는 비루스, 북한말로 비루스죠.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물가 상승 때문에 다 굶어 죽게 된 게 아니냐라는 공포가 아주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심각성은 좀 더 확인해야 되겠습니다만은 해령, 무산, 혜산, 만포 등 중국 국경 도시를 다른 지역과 차단한다는 이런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륙 지역은 완전히 끝장입니다. 시장의 거의 70, 80% 차지하고 있는 중국 물품, 중국 식품, 중국 대형 식품이 들어오지 않으면 사람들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식량을 포함한 장마당 시장의 물가는 그야말로 아비규환입니다. 기준도 없고요. 부르는 게 값입니다. 사는 사람뿐만 아니라 파는 사람도 놀랄 정도라고 하니까요. 이거 얼마나 이게 혼란 상태인지 모르겠습니다. 4일 시점으로 본다면 흰쌀은 중국 돈 4.5원 정도로 껑충 올랐고요. 이 중국 돈으로 35원 하던 위안하던 중국산 식용 콩기름 5kg은 서울시에서 거의 2배 올라간 65원에 팔렸습니다. 지역 평양에서는요, 이 기름 식용유 5kg에 80원까지 급등했다고 합니다. 봉쇄 전에 비해서 봉쇄 후에 기름 5kg 가격만 놓고 보더라도 거의 240% 급상승한 셈입니다.
이 소식을 보내온 북한 내부 협조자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평양에서도 보안기관이 쌀값 감시와 단속을 하고 있다. 평양 시민들 사이에서도 물품 부족에 대한 공포심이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높아지고 있는 물건값을 막을 수 있는 방도는 전혀 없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국경 봉쇄가 장기화되고 있는 우려가 짙어지는 가운데 중국산 상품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명주를 붙이고 있는 쌀을 포함한 식량, 대형식품 가격들이 다 천정부지로 뛰어오르고 있어 죽음이 눈앞에서 배회하고 있다고 한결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흥과 원산 등 내륙 지방은 더 말할 것 없는데요. 지금까지 나름 상황이 좋았던 국경 도시들에서조차 이 식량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는데, 그런 중국으로 더 멀리 떨어져 있는 함흥과 원산 대륙지대에서는 더 말할 것도 없고요. 대량 아산은 분명하게 예고되고 있습니다. 양강도 해상시에 살고 있는 내부 통신원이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장사꾼들은 국경 봉쇄가 장기화될 것을 예상하고 매일 가격을 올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의주에 살고 있는 이 내부 통신원이 보내온 소식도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중국산 물가가 신의주에서도 바싹 오르기 시작했는데요. 귤 1kg이 중국 돈 4원에서 6원으로 공중뛰었고요. 식용유도 5kg이 37원에서 40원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자동차 장비 및 부품이나 건재, 신발, 자파 이런 것들도 모두 5 내지 10% 올랐다고 합니다. 중국 국경봉쇄가 장기화돼서 물건이 들어오지 않게 될 것이라는 이런 우려가 널리 확산되는 것, 이게 더더욱 무서운 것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중북부 지역에서는 중국 원이 사실상 기축통화로 쓰게 되면서 상품 싸거나 서비스를 받는 모든 것들 다 중국 원으로 돈을 치른다고 합니다. 북한에서 생산하는 쌀 가격마저도 해령에서는 4,400원에서 요즘 5,500원으로 급등하는 등 각지에서 10%에서부터 20% 정도로 물가가 일제히 오르면서 이건 정말 총적인 북한 주민의 생계의 파탄을 몰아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김정은이 신종 바이러스가 지구촌에 만연해서 여기저기 국가들에서 아우성을 치고 정말 급박한 상황이 조성되고 있을 때 소위 주체의학과 사회주의 무상보건 시스템이 작동하는 북한에서는 세계적인 신종 바이러스 그런 감염증도 이겨낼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또 이런 걸 과시하고 싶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국경과 평양까지 완전히 봉쇄하였습니다만은 실제로 봉쇄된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평양 시민들과 전체 북한 주민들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 대신 북한 주민들이 손발이 꽁꽁 묶여서 집단아사가 발생하고 무리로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바라던 바가 순전히 코로나 바이러스였을 뿐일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새해 벽두부터 에너지난, 전력난, 식량난, 연료난에 허덕이는 북한 주민들이 불만이 보통이 아닌데 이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참혹한 현실을 그대로 표현하는 주민들을 다 잡아갈 수는 없으니까 결국은 드높아가는 주민들이 불만 토로를 잠재울 수 없기 때문에 김정은은 주민들의 유동을 막고 거주지들이 다 붙들어 매서 이미 세워져 있는 감시 통제망을 효율적으로 작동시키기 위해서 때마침 들이닥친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걸 빗대고 모든 주민들에게 움직이지 말라, 국경으로 가지 말라, 여행증 없이 여기저기 다니지 말라 해서 다 자기 거주지에 딱 붙들어 매놓고 있는 것이죠. 결국 북한 당국은 이 정세 불안, 북한 주민들이 분노 폭발 직전에 바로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 박멸을 빌미로 북한 주민들에 대한 더 혹독하고 더 극도의 통제를 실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빗대고 이렇게 주민들의 일체 움직임을 멈춰버리고 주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샅샅이 살필 수는 있겠지만 김정은에 의해서 팔과 다리를 완전히 포박당한 주민들은 자생력을 잃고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득이하게 김정은은 지금 같은 고강도의 평양 봉쇄, 국경 완전 봉쇄를 조기에 풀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주민들이 다 죽어나가면 결국은 봉쇄의 의미도 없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시간 이렇게 김정은이 쓸데없는 봉쇄, 김정은이 체제의 붕괴를 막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 철저히 봉쇄한 이 상황들을 전해드리면서 아무리 김정은이 발악하고 아무리 혹독한 그런 통제끈을 조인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사면 초과의 위기에 처한 김정은의 꼴, 오늘 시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김흥광튜브를 시청해주신 전국에 그리고 세계 각지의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